오셔서 듣는 걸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예, 방송으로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실제 와는 거하고는 완전히 천지 차이거든요. 그래서 꼭 오시기 바라는 의미로 하고 우리 윤장영 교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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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예.
안 온 사람 100사람보다 온 사람 한 사람이 더 중요한 거예요.
예.
아무리 뭐 안 오면 무슨 소용이 있어. 아까 그 하신 말씀 중에서 가르치는 것은 곧 배운다 그랬잖아요. 그죠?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셨거든. 제가 알지요. 알지만 여기 앞에 나와서 말씀하기 위해서는 저는 반드시 예습 복습을 합니다. 준비해야 돼요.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실수하는 것은. 영어에 이런 말에서 teaching is learning. 가르치는 것은 곧 배우는 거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꾸 서투러도 자꾸 하다 보면 그 별거 아니지만 조금 조금 준비 있잖아요. 사실 그게 쌓여서 그걸 하기 위한 지식을 가지고 그걸 써먹었으니까 거기서 얻어지는 게 뭐냐면 지혜예요. 지혜라는 것은 알고 있는 지식, 상식을 갖다가 실제로 행동을 해서 얻어진 결과를 얻은 것이 지혜예요. 지식보다는 지혜가 많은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식스러운 사람 이렇게 안 하거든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그게 자꾸 쌓아야 돼요. 그래야 지혜가 많이 생기는 겁니다. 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조금 오늘 요것도 앞으로 매일 조금만 할 때마다 지금 그 아침 9시 미팅을 하신다 그러는데 오늘은 내가 요 부분에 대해서 하지. 이걸 한번 계속 쌓아보세요. 엄청난 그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 잊어버려요. 잊어버리는데 어느 순간 다른 거 할 때 그때 그 하루 하기 위해서 머릿속에 집어넣었던 것들이 내가 의식하지 않는데도 다른 말에 의해서 줄줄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전문가 따로 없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타고난 사람 어디 있습니까? 예, 그리고 특히 제가 여기 드리는 사자성어 같은 것은 오늘은 요걸 좀 먹어야지 하고 계산하셔야 돼요. 그걸 여기서 아무리 좋은 거 배우면 뭐합니까? 내가 써먹지 안 하면 갑속에 든 칼이에요. 칼에 암만 잘 들면 뭐래? 갑속에 들어서 헛일이야. 이게 아무리 잘 쓰지는 건데 이거 뚜껑 열어서 쓰지 않으면 이거 개뿔 글자 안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꾸 그런 뭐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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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꺼번에 많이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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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쌓이는 겁니다. 손톱 자라듯이. 손톱 자라는 거 눈에 보여요? 한 달만 안 잘라고 가만 놔둬봐라고 어느새 길어져 있잖아요. 사람의 능력도 그렇게 발전돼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사람 앞에 설 때는 가능한 한 표준어를 쓰는 습관을 자꾸 들여야 돼요. 개인적으로 말하는 거 다르거든요. 저도 경상도 억양이라서 참 별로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안 좋아하는 사람은 싫은 겁니다. 근데 표준어라는 게 있어요. 표준어. 이게 표준어를 자꾸 쓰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예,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할 때는 그렇잖아요 하보다는 그렇지 않습니까가 훨씬 더 격이 높아. 말하는 내가 격이 높아져요. 그러나 다만 이제 내보다 나이 훨씬 더 어린 애들 같으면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안 해요? 그럼 뭐가 붙어요? 여러분이 붙으니까 여도 별로 반말같이 안 해지는 거예요. 근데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되거든. 그래서 가능한 한 좋은 말을 쓰도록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내 스스로가 순화됩니다. 네. 이 똑같은 말이라도 경어를 씀으로 해서 듣는 사람이 경어 쓴다는 것은 상대의 인격을 존중해 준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굉장히 좋아하는 거죠. 그게 몸에 배이면 평상시에 그렇게 말을 쓰시게 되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자꾸 그렇게 <clears throat> 매일매일 하신다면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사자성어 요거 내가 하는 말 전체 내용 중에 요거 한번 써먹어보자. 일단 써먹어보는 거예요. 100% 다 효과는 안 되는. 그러나 그 중에 듣는 사람 중에 그 말 뜻을 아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자꾸 자기의 격을 높여 가셔야 돼요. 격은 뭐냐? 됨됨이의 본이에요. 격이 뭐냐 물었을 때 됨됨이고 본이에요. 됨됨이가 높아가야 되고 본이 높아가야 된다는 이야기. 오늘은 이거 이제 드리는 자료인데 요거는 솔직히 여자들이 좀 생각해야 될 거예요. 한국인들의 명품 강박관념과 허세. 강박관념이라는 건 뭐냐면 쫓기는 마음을 강박관념이라 그래요. 그리고 허세 부리는 거. 이 빨간 거는 위에 있는 한자 설명, 파란 거 볼게요. 가진 것 있으면 잘난 척 해라. 없으면 갖게 될 때까지 허세를 부려라. 요것도 이거 외국에서 쓰는 말이에요. 가진 것 있으면 잘난 척 해라. 없으면 갖게 될 때까지 허세, 갖고 있는 것 같이 허세를 부리라는 겁니다. 들으는 여기 나오는 영어도 조금씩 기억해 두면 좋겠다 싶어요. 필리핀 매체 인콰이어러가 돈 자랑하기 경쟁에 한국에서는 왜 부유함을 뽐내는 것이 미덕이랄까 제목으로 보도한 기사다. 일부 낯뜨겁게 하는 내용의 일색이다. 이 필리핀의 인콰이어러라는 그 일간지가 있어요. 거기에서 한국 여자들 꼬집은 기사예요. 거칠애가 우선인 한국에서는 부자임을 으스대거나, 으시대는 게 아닙니다. 으스대는 게 정 바른 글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으시대도 아니에요. 으시가 아니에요. 원래 으스댄다. 이게 바른 글자입니다.
어스대거나 최소한 부자인 것처럼 보이는 것이 황금률인 듯하다. 한국인들의 유명 상표 강박관념, 루이비통 같은 거 얼마나 심하면 완전히 앞에서 오픈런이라 그러나 난리잖아요. 이거 못 사가지고. 그거 비꼬는 거예요 지금. 한국인들의 유명 상표 강박관념은 기가 차서 말문이 막힐 정도다. 명품 가방은 길거리에서 어디서나 볼 수 있다. 심지어 학부모 모임에 명품 옷가방 장신구를 온몸에 걸친 채 외제차 타고 가서 마치 파리 패션 무대인 양 뽐내며 걸어 들어간다. 학교 학생들 모집 엄마들 학부모 회의 이런 거예요. 필리핀 기자들이 보고 쓴 거예요. 영문지에다가. 지난해 한국은 명품 구입 지출액 168억 달러 약 22조 원이야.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나라가 제일 잘 팔려요. 루이비통이 뭐고 제일 먼저 신제품 나오면 한국에다 먼저 론칭한다고. 출시를 시작해요. 그래 한국에서 잘 팔리면 다른 나라 내보내. 한국에서 안 팔린다고 하면 다른 나라 안 내보내. 별로. 그만큼 우리나라 유행이 첨단이 돼버렸어요. 전년 대비 24% 증가하면서 세계 최대 명품 소비국이 됐다. 1인당 명품 구매액이 325달러 약 43만 원에 달해 미국, 중국을 제치고요. 325달러 43만 원은 5천만 인구 평균을 이야기한 거예요. 미국, 중국을 제치고 세계 1위를 기록했다. 우리나라 세계 1위입니다. 지금 우리가 솔직히 이래도 되겠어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에서는 어느 나라보다도 외양과 바깥 모양, 외양과 물질적 성공에 집착한다. 모양새와 경제적 신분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경향이 만연해 있다. 만연해 뭐야? 꽉 퍼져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만연해 있다는 건. 성형수술의 세계 수도가 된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그러잖아요. 제 잘난 체하라고 성형. 예? 요즘 산부인과는 없어지는 성형, 대학교 의대생이 전부 성형외과 진출해도 산부인과는 없어진 거지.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까만 걸, 한국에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이 있다. 그만큼 다른 사람 성공에 샘을 내는 속성이 있다. 그런데 요즘에는 자기가 땅을 사서 사촌을 배를 아프게 하라는 듯 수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과시하며 명품을 휘두르고 외제차 몰고 다닌다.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아내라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심리는 부와 돈 관련 물건을 자랑하려고 뽐내고 또 뽐내는 끝없는 경쟁으로 치닫고 있는 것이다. 2페이지입니다. 우월감에 지져 잘난 체하며 다른 사람을 무시한다. 명품에 돈을 펑펑 쓸 여유가 없는 이는 가짜를 찾는다. 명품 가방 하나 사려고 신용카드 여러 장으로 빚을 내가며 할부 구입을 하거나 몇 달 동안 라면만 먹으면서 견디는 경우도 드물지 않다고 한다. 이렇게 허세 부리면 망가지는 일이 일부 한국인의 미끄러운 아니라 부끄러운입니다. 미끄러운 비탈길을 끝이 보이지 않는다.
이게 왜냐면 난 내가 아는 사람 한 놈 봤는데 알바하는 놈이 돈 모아가 뭐냐 이렇게 벤츠 월부로 사더라고. 근데 그 자기 취향인데 뭐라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시내버스 타고 다니도 아까우려면 벤츠 살라고 그러죠. 그렇게 쎄가 빠지. 근데 지가 그걸 목표로 해서 하니까 어떡하고 있어. 뭐 도리가 없는 거죠. 그렇다는 건데 이게 우리 여성들은 좀 그래서 깊이 생각해야 될 일이. 그러니까 요 안에 영어가 꼭꼭꼭 들어있습니다. 내가 영어까지는 안 하지만은 이것도 참고로 알아둬서 좀 하면 여러분들에게 또 그만큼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요거는 끝내주는 거다. 이것도 재밌어요. 요거는 내가 한자를 너무 많아서 내가 도저히 이거는 해봤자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한자 번역 안 했습니다. 그냥 했어요. 어느 시어머니 주례사입니다. 시어머니 주례사. 며느라, 친정에 주로 가고 용돈만 붙여라. 경제력이 곧 말빨이다. 아들아, 집안일 살살해라. 사랑도 좋지만 골병 들면 너만 손해다. 시련 앞에서 서로의 편대야 모든 걸음 함께 걸으며 승리하리라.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김보통군의 어머니 남옥자라고 합니다. 꽃 구경하기가 딱 좋은 계절에 귀한 시간 쪼개어 이 자리에 와주신 하객 여러분께 큰 절을 올립니다. 더불어 신부 최어뜸양을 32의 멋진 커리어 우먼으로 길러주신 사돈 네 분의 열정과 노고의 경의를 표합니다. 주제님께도 제가 오늘 단상에 오른 것은 요즘 트렌드가 주례 선생을 따로 모시지 않고 양가 혼주가 축사를 하는 것으로 바뀐 시대의 요청 때문이요. MBTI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모릅니까? 사람 성격 표시하는 게 MBTI예요. 왕소심형인 제 남편 김삼식님이 혼사를 물으면 물렸지 죽었다 깨도 축사는 못한다고 우기는 통에 나이는 먹어 느는 것은 뱃살이요 맷집일 뿐 제가 용기를 내본 것입니다. 가방 끝 짧고 글이라고는 학창시절 반성문 써본 게 전부라 곳곳이 지뢰밭일 터이나 적당히 헤아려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들어 타 부모님들 주례사를 베낀 부분도 있으니 용서를 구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떠마, 이제부터 내 아들 김보통은 공식적으로 너의 것이다. 중딩 때부터 누나 동생하며 십수년을 보호한 사이니 안팎으로 품질 검증은 마쳤으리라 본다. 김연아의 고우림만큼 아니어도 3살 연하면 복이 넝쿨째 굴러 들어온 것 아니더냐. 혹시 살다가 하자가 있더라도 중고라서 반품은 어려우니 한 살이라도 더 먹은 내가 잘 닦고 조이고 수리하여 사용하기 바란다.
너 역시 시진핑의 시자만 들어도 경기를 일으키고 시금치 시래기 시오야키는 입에도 안 대는 MZ세대 며느리겠지만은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친정은 한 번이라도 더 가고 새댁은 웬만하면 일 아니면 오지 말아라. 1년에 5번 조상님 제사 지내다가 고관절 내려앉은 내가 시어머니 운명하시자마자 내린 결단이 빈말이 아니다. 정 와야겠다면 시어머니 손에 묻힐 생각 말고 너희 먹을 건 알아서 사오너라. 당일치기로 오되 해지기 전에 올라가라. 생일에 올 필요도 없다. 너희 시아버지 계좌번호 찍어줄 테니 용돈이나 두둑히 입금해라. 아들보다 연봉 높은 며느리에게 그 양반 평생 소원은 캠핑카라도 사게 될지 누가 아느냐. 혹 이세를 낳을 계획이거든 가사 육아 분담은 걱정 안 해도 된다. 라면 하나 못 끓이는 제 아비 전철을 밟으리라. 내 아들은 초등 때부터 붙잡고 가르친 덕에 돌판 위에서 달걀말이도 뚝 떨어지게 붙일 줄 안다. 차돌박이 넣고 끓이는 김보통 청국장은 백종원도 울고 갈 맛이다. 결국 너 좋은 일만 시킨 셈이다. 일은 절대로 놓치지 말 거다. 여자의 말빨은 경쟁에서 나오는 법. 유리천장까지 뚫으라는 소리는 아니다. 그저 얕고 길게 가는 것이 워라밸의 최고다. 아, 너는 시금치가 싫겠지만 우리 아들은 시금치 바나나 주스를 제일 좋아한다. 뽀빠이라고 들어봤지? 내 아들만 털실해지는 게 아니라 너의 밤도 행복해질 것이다. 진짜라. 내 아들 보통아, 드디어 널 떠나보낼 때가 됐구나. 훌쩍 눈물이 아니고 콧물이다. 남자가 결혼해 행복하게 오래 사는 걸 길은 보증 쓰지 않고 주식하지 않고 담배 피우지 않는 것이다. 술 먹어도 12시 전에 반드시 귀가해라. 자신의 가오를 나이 60에 깨닫고 땅을 치는 너희 아버지 절규인이 믿어도 좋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 아들은 밥하고 설거지도 하고 청소 및 분리수거도 하겠지만 허리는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 퇴근해서 집안일도 도맡아 하다가 허리 나간 내 친구 아들 여럿 봤다. 사랑은 그저 퍼주는 게 아니라 받기도 하는 것. 골병 들면 너만 손해다. 가까운 미래 하늘이 점지할 귀한 선물은 사람에게 드려도 우리는 섭섭해하지 않겠다. 다만 자식은 막 키우는 게 정답이다. 너의 경우에서도 증명되었으니 절대 부모 뜻대로 자라지 않는다. 삶이 서러우면 전방에 끌려가던 군용열차 안에서 차디찬 도시락으로 눈물에 말아먹던 날을 기억하라. 허리까지 쌓인 눈치어가며 철책선 지키던 혹한의 밤들을 소환하라. 흔들림의 나날들은 바위처럼 지켜낸 너희들의 우정과 연대를 나라가 줬다 뺏은 가산점에 비하겠느냐. 바닷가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 두 남녀가 만난 것은 우주의 기운이 아니면 불가했을 일. 모쪼록 시련이 닥칠 때 손 꼭 잡고 서로의 편이 되어주거라. 사랑보다 믿음을 귀히 여기라. 모든 걸음을 함께 걸으며 세상 풍파와 싸워 이거라. 부러우면 진다는 부러우면 진다는데 오늘 너희는 참으로 아름답구나. 알콩달콩 깨가 쏟아지도록 백년 해락이 아니 해로가 아니고 요즘은 백년 해락입니다. 백년 해락하되 남는 깨는 택배로 보내주기 바란다. 중국산 말고 국산으로 사랑하고 축복한다. 끝!
아유, 어제 재밌어.
자, 요것도 재밌게 들으세요.
아니요, 어제
이상입니다.
이렇게 재밌는 것도 갖다가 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